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우리 가정의 아이들이 정말 건강하게 지혜롭게 믿음으로 잘 자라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주는 어버이 주일입니다. 우리 부모님께 효도하고 공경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를 향해 가실 때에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여인들이 가슴을 치며 슬피 울었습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그 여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이 말씀은 지금 우리 예수님께서 부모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도대체 예수님은 왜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며 기도하라 하셨을까? 아마 울어야 할 만큼 심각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자녀를 키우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 예수님은 자녀를 키우는 나에게 울라고 하셨을까? 첫째는 우리 자녀들이 살아갈 세상이 너무나 악하고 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로 사십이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다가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면서 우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슬피 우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것은 앞으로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을 미리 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지배하는 로마 제국에 지속적으로 대항했습니다. 그러다가 주 칠십 년 로마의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불타고 완전히 파괴되었지요. 로마 군인들은 아이들을 땅에 던져서 죽이고 여자들을 강간하고 남자들을 무참하게 살육했습니다. 이후에 유대인들은 전 세계적으로 흩어져 살게 되었는데 그 사람들을 가리켜서 디아스포라 이렇게 부르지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면서도 자신이 겪는 고통보다 앞으로 예루살렘 여인들과 그 자녀들이 당할 고통을 생각하시면서 아파하고 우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위하여 울면서 따라오는 여인들을 향해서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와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 자녀들과 우리 후손들에게 닥칠 먼 미래의 두려운 일이 아닐까 정말 두렵습니다. 우리 후손들이 살아갈 앞으로의 세상은 좀 어떨까? 분명한 것은 지금보다 훨씬 더 어렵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의 환경을 보아도 정말 더 힘들게 살 것 같습니다. 또한 동성애자들과 성적으로 타락한 세상을 보면 분명히 더 힘들게 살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성적을 위해서 잘 놀지도 못하고 친한 친구들과 경쟁하는 그 사회를 보면 분명히 더 힘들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 사람들을 보면 분명히 더 힘들게 살 것은 자명합니다. 어느 목사님께서 월남 파병 때 배를 타고 태평양 바다를 건너는데 하루는 배에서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랍니다. 아, 여기서는 수영을 잘하고 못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겠구나. 여러분, 그렇겠지요? 수영을 잘하나 못하나 하는 것은 작은 수영장에서 하는 일이고 태평양 바다 가운데서 수영 잘하고 못하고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인생도 마, 마찬가지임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아, 인생도 그러겠구나. 여러분, 우리 인생의 바다는 태평양 바다보다 더 크고 깊습니다. 인생의 바다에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작은 능력의 차이가 무슨 특별한 도움이 되겠습니까? 우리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사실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갑자기 닥쳐온 질병이나 무서운 재난이나 고통, 시험 앞에서 어떻게 사람들이 이 인생의 바다를 헤쳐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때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조건들은 크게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때는 하나님을 믿는 확실한 믿음만이 이 어려움을 분명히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살아갈 인생이 태평양 바다보다 깊고 넓다는 것을 깨달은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반드시 울면서 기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의 영적 상태는 어떻습니까? 정말 하나님을 믿고 잘 살아가고 있습니까? 영생을 누리고 있습니까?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날마다 주님과 친밀히 교제하고 있습니까? 많은 부모들이 오해합니다. 좋은 학교를 나오고 좋은 직장에 다니면 끝이다 생각해요. 여러분, 여기가 끝이 아니잖아요.
믿음으로 사느냐, 정말 우리 아이들이 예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사느냐, 그게 우선이고 그게 가장 중요한 일 아니겠어요? 근데 좋은 학교와 좋은 직장에 들어가는 것으로 끝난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닙니다. 가장 중요하고 가장 우선은 우리 아이들이 예수님과 친밀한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사는 것이 가장 큰 우선이에요. 예전에 이런 얘기가 있었지요. 중학교, 고등학교 다닐 때는 잘 믿는 아이들이 이상하게 대학교만 들어가면 예수님을 따라하고 믿음 생활을 하지 않더라. 여러분 많이 들으셨죠? 근데 여러분, 요즘에는 중학교만 들어가도 믿는 아이들이 너무 적다는 거예요. 중학교만 들어가도 교회를 잘 안 다닌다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이처럼 점차 세상의 사람으로 변해가는 것을 보면서 어찌 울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마태복음 십오 장과 마가복음 칠 장에 보시면 수로보니게 여인, 가나안 여인이 나옵니다. 이 여인에게는 귀신 딸이 있었지요. 날마다 귀신에게 고통받으며 살아가는 그 딸을 어머니로서 차마 볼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마침 자기 동네를 지나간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소문을 듣습니다. 그 여인은 물어볼 필요도 없이 예수님께로 달려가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내 딸을 불쌍히 여겨주세요. 내 딸이 귀신 들려 너무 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들으셨는지 안 들으셨는지 아예 모른 척 하십니다. 그래도 자꾸 예수님을 부르면서 좀 고쳐달라고 따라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섭니다. 예수님, 저 여자가 소리 지르는 거 안 들리세요? 저 빨리 돌려보내세요. 그때 간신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나는 이스라엘 집에 어린 양, 잃어버린 양 외에는 보냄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 여인이 더 가까이 와서 말합니다. 주여, 나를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이 더 큰 소리로 말합니다. 자네의 떡을 취하여 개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노라. 여인이 이때다 싶어서 말합니다. 맞습니다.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는 먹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그때야 말씀하시지요. 여인아, 사랑하는 여인아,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때 그 여인의 딸에게서 귀신이 나가고 그 아이가 정상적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지금 우리가 이 여인의 심정으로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 여인을 깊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과 대화할 때 이 여인의 모습과 그 마음을 생각하면 정말 가슴이 찢어져요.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며 예수님께 나왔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글로서 이 여인과 예수님의 대화를 듣지만 우리 마음을 열고 영적인 눈으로 그 장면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눈물이 나올 수밖에 없지요. 얼마나 힘들었을까? 귀신 들린 그 딸의 그 고통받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날마다 애통하며 눈물을 흘렸을까? 얼마나 힘들면 예수님께 나와서 그 심한 모욕을 받으면서 그 자존심을 다 버리고 예수님께 살려달라고 고쳐달라고 달려들었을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자녀의 문제 앞에서는 어떤 부모도 자존심을 세우지 않아요. 자녀라면 더 심한 모욕을 받아도 상관없어요. 부끄러움을 부끄러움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무슨 자존심을 여러분 내세울 것이 있겠어요? 무슨 부끄러움을 부끄러움으로 여러분 생각할 수가 있겠어요? 세상에 어떤 부모가 자녀 때문에 모욕을 받는다고 그것을 수치로 여기는 부모 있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여인의 심정으로 정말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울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자녀들을 말로 양육할 수 없기 때문에 우는 것입니다. 자녀들은 말로 양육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보시면, 자녀들아, 우리가 말로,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실과 신실함으로 하자 그랬어요. 청년 집회를 준비하면서 강사 목사님을 선정하는데 다 내로라 하는 목사님들이기 때문에 어느 한 분을 선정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한 목사님께 맡겼습니다. 목사님이 선택하십시오. 다들 아, A라는 목사님이 되겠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전혀 다른 목사님이 선정된 거예요. 나중에 물어보았어요. 목사님, 어떻게 그 목사님을 선택하셨습니까? 그때 그 목사님이 말씀하시기를, 네, 그분의 삶을 보고 선택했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제는 삶이 설교해야 되는구나. 삶이 설교해야 되는구나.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목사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모든 부모들의 문제예요. 자녀를 말로만 가르치려 했기 때문에 자녀 양육에 다 실패하는 거예요.
부부가 살다 보면 싸우기도 하고 어떨 때는 더 심한 말도 할 때가 분명히 있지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그때 자녀들의 마음이 어떠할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습니까? 자녀들은 극도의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속으로 깊은 병이 들 수도 있어요. 제가 어릴 때 기억에 부모님이 그렇게 많이 싸우시지는 않으셨지만 가끔 보면 돈 문제로 아주 심하게 다투는 것을 보았어요. 어려운 농촌 살림에 육남매를 키워야 했던 부모님의 그 고충을 좀 알 것 같습니다. 그때 싸우시는 부모님을 보면서 제 어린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좋은 학교 안 가도 좋고 좋은 것 많이 안 먹고 좋은 학용품 많이 안 사줘도 좋으니까 좀 싸우지 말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녀들에게 공부 열심히 해라 말하지 않아도 부모가 싸우지만 않는다면 자녀들을 잘 가르치는 부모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우리 자녀들은 부모가 비난받을 만한 행동을 할 때 심한 부끄러움을 느끼게 됩니다. 마음에 화가 쌓입니다. 부모님이 정직하지 못할 때 어려서 말은 못하지만 다 기억해요. 엄마 아빠도 싸웠잖아. 왜 우리만 싸우지 말라고 해? 다 기억하고 있어요. 엄마 아빠는 티비 보면서 왜 우리는 티비 보지 말고 공부만 하라고 그래? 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엄마 아빠도 거짓말했으면서 왜 우리만 거짓말하지 못하게 해? 엄마 아빠도 화를 내고 소리 질렀잖아. 그런데 왜 우리 보고는 좋은 말만 쓰라고 그래? 우리 아이들이 한쪽으로는 들으면서 또 한쪽으로는 계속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잘못해서 야단을 맞으면서도 얼굴에는 굉장히 아이들의 얼굴이 안 좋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사춘기가 되면 어느 날 갑자기 터질 수도 있지요. 자신도 왜 그렇게 화가 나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저 소리치고 싶을 뿐이에요. 갑자기 타락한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쌓여왔던 것이 터져버린 거예요. 자녀를 말로 양육하는 것이 쉬워 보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가장 어려운 일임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아무리 가르쳐도 자녀들은 더 빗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블린 크리스텐슨 사모님이 쓰신 나를 변화시켜 주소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사모님에게 열여덟 살 딸 제인이라고 하는 딸이 있어요. 어느 날 딸과 함께 외출 준비를 하는데 딸이 이 옷을 고르고 저 옷을 고르고, 그러니까 이 사모님이 잔소리를 좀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제인이라는 아이가 갑자기 소리를 질러요. 엄마, 제발 잔소리 좀 하지 마.
엄마 잔소리를 시작하면 목소리가 얼마나 크는지 아세요? 엄마 첫 마디만 하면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다 알아. 사모님이 그 딸의 말에 너무나 큰 충격을 받고 바로 침상에 들어가서 펑펑 울었어요. 처음에는 딸이 타락한 줄 알았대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도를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려 함이라. 사모님이 깨닫고 기도가 바뀌어진 거예요. 주여, 내 딸을 변화시키기 전에 나를 좀 변화시켜 주십시오. 내 딸이 변화되기 전에 나를 변화시켜 주소서. 그래서 다시는 어떤 말로도 딸을 가르치지 않고 기도만 했답니다. 사 년 후에 이 딸이 어머니 날에 보낸 카드 곁장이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말없이 행동으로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신 어머니께. 여러분, 자녀와의 관계를 회복하겠다고 얘들아 앉아서 이리 와 앉아서 얘기하자 그러면 다 실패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천구백칠십 년 초에 한참 히피 문화가 미국 젊은이들 사이에 유행할 때 어떤 한 사람이 자동차 뒤에 오늘 아침 당신의 자녀를 안아주셨습니까? 라는 글을 써서 붙였습니다. 그 다음 날은 더 많은 사람이 써서 붙이고 다니고 그 다음 날은 더 많은 사람이 써서 붙이고 다녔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그들은 대부분 가정과 학교로 다 돌아왔답니다. 여러분, 이제는 말이 아니라 행함이 필요할 때예요. 말로는 전혀 열매가 맺지 않습니다. 세 번째, 이제는 자녀만 아니라 부모 자신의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우는 것입니다. 주님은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우려할 대상은 나의 자녀가 아니고 나라는 거예요. 부모가 먼저 우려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부모인 자신의 마음이 진정 자녀에게 복된 사람이 되었는지 살펴보아야 됩니다. 부모는 자신의 마음 상태가 영적 상태인가를 돌아보아야 됩니다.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것이 없는 줄 알지만 그런 사람은, 그런 아이들은 한 아이도 없습니다. 부모에게 물려받은 것은 돈만이 아닙니다. 마음의 상처를 물려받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것이 지금 우리의 삶과 가정과 자녀들을 정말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신 차리지 않으면 부모님의 마음의 상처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고스란히 다 전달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녀를 복되게 양육하려면 부모가 자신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어서도 부모님의 역할은 여전하고 여전히 어렵다 하는 것을 제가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을 보면 너무나 잘 보여요. 아, 자녀들의 교육은 나이가 들어서도 하는구나. 부모님의 역할은 나이가 들었다고 여러분 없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어쩌면 나이가 들수록 부모님의 역할은 더 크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눈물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좋은 부모가 되게 해주십시오. 내가 좋은 부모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부모들은 자녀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요. 좋은 자녀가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아이들이 좋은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좋은 친구들 만나게 해주세요. 좋은 배우자를 만나고 좋은 사돈을 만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대부분 우리가 그렇게 기도합니다. 아닙니다. 내 자신이 먼저 좋은 부모가 돼야 되고 내 자신이 먼저 좋은 사돈이 돼야 돼요. 좋은 사돈을 위해서 기도하기 이전에 좋은 내가 먼저 좋은 사돈이 되기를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부모라면 자녀를 위해서 울 수 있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지금은 정말 그런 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반드시 자신을 위해서 먼저 울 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모이면서 자녀를 향하여 눈물이 없고 자신을 향하여 눈물이 없다면 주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우리 자녀를 보면서 애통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내 자신을 보면서 애통하는 마음을 주십시오. 자녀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애통한 마음이 나에게 지금 없습니다. 그 마음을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면서 울었듯이 나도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내 자신의, 내 자신을 보면서 울 수 있는 그런 애통한 마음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잘 살고 계십니까? 어떤 것이 여러분 잘 사는 것일까요? 무엇이 정말 잘 사는 것일까요? 자녀를 위해서, 내 자신을 위해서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고 울며 기도하는 것이 저는 정말 잘 사는 부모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이 사회에서 훌륭하게 모든 것 다 성취하고 성공했다 할지라도 자녀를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울지 못하면 지금 잘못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잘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